네.
샤워를 했거든요.
네.
잠은 안 잤지만 밤낮을 돌려보려고 <laughs> 샤워를
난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.
<gasps> 지금 밤새셨어요?
했는데 아니요, 아니요. 밤, 그 샤워를 했는데 샤워하고 잤어요.
아, 응? <laughs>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냥 씻고 잔 게 돼버렸어.
뽀송뽀송하니 기분이 좋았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뽀송뽀송 개뽀송.
뽀송뽀송 개뽀송.
키가 보면 짖는 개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, 이즈리얼 여기. 돌아서 내려가야 되나? 야, 헤카림 코트 입었네.
어.
날 건드려.
맞는 거 아니겠지?
피하고.
뭐야, 저거 이상해.
잃을 게 두려울 게 있어?
불츠. 둘 다 맞았네.
어,
불안. 두렵.
후회하게 해주지.
아이,
아, 불츠 무서워.
용서란 없다.
피했다. 아, 죄송해요.
아니에요.
아!
멸망시켜주마.
아, 저거. 신경 쓰여.
고독하구나.
나이스.
퍼스트 블러드.
와딩하고 올게요.
엥.
목표는 저
이따 해야지. 뭐야, 얘네 왜 이렇게 앞이야?
미니언이 없어서.
카림 뭐 했는데 왜?
아, 피즈가 정글 들어왔었어요.
아. 아, no. 응? <laughs>
체력 상황이 너무 좋았어서. 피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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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즈.
아, 피즈 온다. 와드는 중요하다.
구원받을 길은 없어.
이들이 이 와드를 부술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안 돼, 안 돼.
끝장나겠다.
<laughs>
깔깔, 속, 침묵. 어, 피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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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즈.
아, 피즈, 피즈. 저 개새끼 겁나 오네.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어디 박을까?
아, 피즈 올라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불쌍해,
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헤카림.
피즈가 정글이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no. 아니, 왜 우리 보고 그래.
해야
띠띠 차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세상에.
가소로운 날 건드려.
더블유가 없어요. 불치 어디 갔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새끼가.
음, 음, 음. 집에 가야겠다.
내 목적은 하나다.
안녕하세요.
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.
이지랄 왔네.
이를 기억해 두려울 뿐이야.
원딜 없는 찐따는 빠져야겠다. 여기 부시에 있어요.
냉.
와드가 없네.
난 시간이 별로 없다.
온다, 온다.
으! 오! 큰일 날 뻔했다.
목표는 정해져.
어. 피즈 또 온다. 붕언.
음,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용서는 없다.
와드가 있는, 응? <laughs> 아, 너!
안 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주세요. 좋아. 음, 이즈궁 피해서 다행이지요. <laughs> 아찔해.
멸망시켜주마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저런.
피해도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.
우리 팀에 가렌도 있었나? 그러네. 아, 멀어. 피즈, 미드.
학살 중입니다.
오, 대박, 대박.
구원
오늘도 신궁 바루스.
우리 헤카림 잘 보다가 지원 가줘야 돼요.
음,
일 있으면.
네.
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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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일 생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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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다. 일 생겼다, 일 생겼다. 괜찮니? 괜찮네. 어, 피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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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즈.
고독하구나.
카림이 힘들겠지.
초반에 카정을 너무 심하게 당해서, 아!
진짜요. 아? 왜요?
Q 데미지 때문에
아, 죄송합니다.
대포를,
쟤한테도 돈 뜯고 싶은 마음이 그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포를 못 봤어요. 돈 뜯었다.
어, 안,
안,
살았다.
으, 으, 으. 집 갔다 오실래요?
멀리서 Q만 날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내 목적은 하나다.
아! 너? 아!
어,
아, 졸라 아파.
무슨 일이지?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와다러 가고 싶었는데. 개처맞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화살은 빗나가는 법이 없어.
둘 다 비슷비슷해. 아, 피즈, 피즈, 피즈. 안 돼요.
아, 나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잡을 수 있는데, 아, 고마. 나이스, 피자 한 대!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! 잡아줘.
잡았다, 잡았다.
야, 너 뭐 없냐?
아, 아무것도 못하네.
미친. 졸라.
못해.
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.
씨에스 차이가 많이 나네.
엥? 왜지?
피즈랑, 피즈랑 헤카림이랑.
아,
아니 근데 이즈도 만만치 않잖아. <laughs> 뭔 일이야?
top도 힘든가 봐요.
용서란 없다.
그러게요.
남서스인데 왜. 걔 Q 쓸 때 가렌이 Q 박으면 stack 못 쌓아서 힘들지 않나?
미
모르겠네.
top 개망했는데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큰일 났네. 삼거리 와드, 삼거리 와드.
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가 하는 짓이지.
아! 레이드 안 먹고 왔다. 지금 맨날 까먹어, 맨날.
난 시간의 별로 있다.
바루스가 더 세지 않아요, 지금?
제압되었습니다.
지금은 제가 더 세죠.
근데 왜 저렇게 나대지?
아, 나! 게이득이네.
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
침묵 걸려가지고 다행이다. 헤카림 온다고? 야, 돌아서 와, 돌아서.
이를 끼어는 두려울 게 있겠어.
아!
싸보자.
나이스. 용 도와달래. 감.
뭐,
피즈한테.
때리고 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두려워받을 길은 없어.
이제 좀 할만하겠네, 그래도. <laughs>
그래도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헤카림. 나이스. 오! <laughs> 깜짝이야.
멸망시켜주마.
집에 언제 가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우리 말 잘 컸잖아. 뭐야, 뭐 와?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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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피즈, 피즈 왔어요, 피즈 왔어요.
아, 죽었어요, 이거. 죽었다.
적이 전설적
아, 졸라 빡쳐.
어, 점멸로 그거 피했으면 살았을 텐데.
돈이 애매하네.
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.
진짜 애매하네. 향로 먼저 가야 되나?
음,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.
구원을 먼저 갈까?
구원을 가든 향로를 가든.
음, 다 bottom 달려오네. 엥? 왜 글렀어?
아,
운명을 피하는 건
음, 안전 귀가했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
적의 전설적
top 밀린다.
가렌
top이 얼마나 망한 거야 도대체.
개똥 쌌어.
적을 처치.
아우,
적은 전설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큰일 났네. 집 막아야 되는데.
아, 미친. 근데 이거 bottom이 가면 bottom이 부서져요.
목적은 하나다.
아, 쟤네가 알아서 하겠죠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,
아,
나이스.
그냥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잃을 게 없니 두려울 게 없겠어.
좋아요. 아, 이거 밀, 피즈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피즈 온다.
어, 카림이 갖다 박았다.
나이스.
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빠, 빠개졌네.
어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 가야지.
쌍둥이 날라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bottom 빼고 다 망했구만.
<laughs> 저조 바루스로 옮겨왔나? 어, 뭐 날라온다.
뭐야, 이거?
뭐야, 얘. 왜 내가 죽였지, 근데? 콩콩이?
속박딜.
아,
피해는 핏값이 따르는 법이야.
쟤네 싸웠나?
아, 이거.
도와줘. 도와줘. 도와줘.
가렌이 가야 되는데. 야, 가렌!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괜찮아고요. 좋아. 위에 피즈, 위에 피즈, 여기 피즈. 저 궁 있어요?
<gasps> 감사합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괜찮아. 어떻게 어머니를 못 믿고. 이렇게.
미드를 밀어야 되나.
고독하구나.
일 차 미는 데가 bottom밖에 없어.
아야.
대환장쇼.
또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망했네. 아, 무서워서 D 눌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아요.
학살 중입니다.
아, 집 가야 돼.
이제
어, 뭐야. 저 새끼.
에? 피즈? 피즈?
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궁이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나. 죽이긴 죽였네.
야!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<laughs> 개바빠.
야, 가렌. 이거, 이거.
가렌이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.
뭔 자신감으로 top을 그렇게 선픽을 외친 거야? 아서스 상대로 발릴 거면.
아, 가봉.
아, 라위 가야 돼. 졸라 싫어. 엄마 빠졌다.
코르키 혼자 어디가?
가렌이 세긴 세네.
세긴 한데. <laughs>
극딜가.
와, 막 야스 갈려나가는 거 봐. 뭐 있어?
운명을 피하는 건
그래, 나랑 같이 다녀야 돼, 등신들아.
오.
오, 뭘.
<coughs> 나 왜 어시 안 들어와?
누가 가져.
빡치네.
음, 아직 안 끝났어.
이거 막아줘. <coughs>
우리 미드 밀어야 되거든요?
네.
가지마.
아, 가야, 가게 냅둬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맞았다.
아군이
아.
가게 냅뒀어야 해. <laughs> 이럴 때는 가게 냅뒀어야 돼.
<laughs> 야스오 올 줄 몰랐어요.
미, 타워를 밀어야 되니까. 딸피도 아니었고.
음. 괜히 저것만 보면 끊고 싶은 마음. <coughs> 아, 아, 미친. 아, 미친. 물 쏟았어.
안 돼.
구원받을 길은 없어.
음, 싫어. 아씨. 어쩐지 나서스 던지더니.
야, 야, 안 돼. 어, 되네, 이게. 안 되는 것 같은데.
구원 최고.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친. 아, 두꺼비 나 따라와. No! 두꺼비 no! <coughs> 오. 나 집 갈래. 어?
와, 바루스 때문에 이겼대.
와, 바루스 덕에 이겼대요.